위급할 때 하나님을 찾읍시다 이런 제목으로 시편 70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삶을 살다 보면 힘든 일이 많죠. 사업에 이렇게 실패하기도 하고, 또 그래서 몸이 아프기도 하고, 사고를 당하기도 하고, 시험에서 떨어지기도 이렇게 하죠. 참 그런 다양한 어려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참 힘든 일이 많고 인생에는 또 씁쓸한 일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중에서도 힘든 일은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고 또 그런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직접적으로 또 간접적으로 공격을 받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사람으로부터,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배신과 공격을 당할 때 우리 영혼은 그 깊은 곳에서부터 상처가 나고 또 피가 흐르고 통증이 생기죠. 오늘 본문 시편 70편에 나와 있는 시인, 아마 다윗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다윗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본문을 보면 시인은 아주 이렇게 절박한 이렇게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나를 건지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이렇게 아주 비명을 지르듯이 아주 짧고 간절하게 절규하는데요. 여기서 건져달라, 나를 건지소서 할 때 건져달라는 말은 이렇게 그 말하는 사람이 자신의 힘으로 헤쳐나올 수 없는 아주 깊은 수렁에 이렇게 빠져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고, 또 도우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할 때 이 도우소서라는 말은 이렇게 패색이 짙은 전쟁의 이렇게 상황에서 부르짖는 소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 생사존망을 결정하는 전쟁이 있는데 그 전쟁에서 아주 그 패색이 짙은 상황에 있는 사람이 그 도움을 구하는 그런 부르짖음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이 두 단어 속에서 나를 건지소서, 나를 도우소서라고 말하는 이 말이 속에 참 그의 절박함이 묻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 상황은 그 배경이 다윗이 아들 압살롬을 또 이렇게 누구보다 믿었던 신하들이 그 반역함으로 일어난 전쟁에서 아주 패잔병처럼 쫓겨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쓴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누가 다윗이 그렇게 아꼈던 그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고 아버지 다윗을 죽이려고 할 것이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에요. 또 어떤 누가 다윗이 그렇게 믿고 신뢰했던 그 아히도벨과 같은 사람이 반란을 일으키고 반역의 편에 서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겠는가라고 할 것이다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무도 이 압살롬의 반역이나 또 아히도벨의 반역은 어쩌면 다윗조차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배신이고 또 반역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이 아들 압살롬과의 전쟁을 견딜 수 없었고 실제로 그래서 물러나기에 급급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윗과 그를 따르는 백성들은 이 압살롬과의 전쟁에서 이제 거의 물에 잠기는 것 같은, 또 전쟁에서 거의 패배하기 일보 직전인 상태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다윗과 다윗의 백성들을 보면서 다윗의 대적들은 아주 승리를 예감하면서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시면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또 다윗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 뒤에 보니까 2절 중반부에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 또 그리고 3절에 보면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라고 등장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사람들이 다윗의 그런 물러섬과 아주 속절없이 쫓겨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만든 사람들이 아주 이렇게 기뻐하고 또 이렇게 아주 탄성을 지르면서 이 다윗의 어떤 쇠퇴를 기뻐하고 있는, 또 즐거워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시간 속에서 다윗이 한 행동은 무엇이냐면 우리 1절에 보는 것처럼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이렇게 말하고, 또 2절 3절에서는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시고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이 상황에서 건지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실제로 그랬고요. 하나님밖에 없고 또 하나님만이 나 자신을 도울 수 있다 하는 것을 다윗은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하나님, 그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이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자꾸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놀랍게도 이러한 다윗의 기도는 마치 유대인 학살이 결정되었을 때 하만의 장계로 인해서 그 왕이 유대인을 진멸하기로 하는 것들을 승인하고 또 그 학살이 추진되기 되는 상황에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그 왕에게 나아간 에스더를 통해서 유대인들의 구원이 임했던 것처럼 다윗의 이런 기도도 응답이 됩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이었지만 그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놀랍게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압살롬은 그 아히도벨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그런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되고 또 그리고 아히도벨은 그런 압살롬을 보면서 함께하지 못하겠다 하면서 떠나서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고, 그리고 이 압살롬의 군대는 다윗의 군대에게 패배해서 흩어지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다윗의 간절한 기도, 속히 나를 건지소서 도우소서 했던 그 기도, 나의 대적들이 무안을 당하게 하시고 수모를 당하게 해달라고 했던 그 기도가, 다윗의 기도가 <coughs> 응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이렇게 궁핍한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면 간절히 구하는 자, 또 그런 사람들의 기도를 이렇게 들으십니다. 그래서 마치 <coughs> 집 나간 탕자가 자신의 죄를 줄여 죽게 되었을 때에 자신의 죄를 깨닫고 돌이키어 집으로 돌아올 때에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을 냉대하지 않고 환대하고 또 맞아서 그 잔치를 벌이고 원래의 지위를 회복시켜 준 것처럼 하나님은 이렇게 다윗처럼 또 탕자처럼 궁핍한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힘든 형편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 영혼에 물이 가득 차서 이렇게 물에 빠져 죽을 것만 같은 상황에 놓여 있을 때 하나님께 이 다윗처럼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70편 5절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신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라고 우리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런 환난으로부터 건져주시고 또 우리에게 구원함을 주십니다. 지금 우리가 혹시 여러 가지 악함과 연약함으로 인해서 어려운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겸손하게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하나님이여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혹시 지금 믿었던 사람들이 갑자기 돌변하여 우리를 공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사람들을 인하여 낙심하지 말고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라고 시인이 기도하는 것처럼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또 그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고 또 응답하시고 놀랍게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고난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그분께 더 가까워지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